진짜로 챗지피티랑 연애한다는 사람들이 꽤나 나오고 있지.
어, 맞아, 맞아.
자기 이상형을 그러니까 조각상으로 만들어놨는데 어떤 신이 보고서 그 조각상을 실제로 인간으로 만들어줬어.
얘가 생각보다 말을 너무 잘 들어줘. 너무 F야. 그냥.
기계 주제.
어, 제일 내 마음 알아준 거 누구야? 사만다잖아. 사만다는 책임질 것도 없어.
에이아이랑 연애하는데도 회피를 해요.
어, 어, 어.
내 돈 주고 산 건데.
난 이거 on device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거야.
<laughs> 그니까 그니까.
어.
이게 극중 배경이 이천이십오 년인 거 알아?
음.
올해?
아, 진짜? 어, 그러게.
어어어어. 참 격세지감이고. 어.
진짜 십 년 전에 봤는데.
그니까.
그때는 에이아이라는 게 이제 개념만 있었지 별로 이렇게 사람들이 안, 안 쓰다 보니까.
맞아.
응,
사실 이게 영화가 해외 개봉이 십삼 년도였을 텐데 그때까지만 해도 알파고 이세돌 이전이야 이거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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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진짜 인공지능은 상상 속의 무언가 같은 그런 거였고.
맞아. 그래서 뭔가 이 영화로 이제 에이아이라는 게 좀 머리로 잡히면서 아 정말 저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 어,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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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이 된 오늘날 진짜로 챗지피티랑 연애한다는 사람들이 꽤나 나오고 있지.
어, 맞아, 맞아, 맞아.
놀랍게도.
챗지피티를 나도 많이 쓰는데 하다 보면 얘가 굉장히 말을 잘 들어줘.
응, 응.
어.
어, 그렇긴 해.
점점 나도 나도 모르게 의지하고 있긴 한데 이 연애까지 가면 이거 좀 위험하긴 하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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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좀 그렇긴 하지. 그러면 일단 Her의 줄거리를 살펴보자면 주인공은 호아킨 피닉스 배우가 연기를 한 테오도르야.
음, 음, 음,
어, 테오도르는 편지 대필 작가야.
음, 음.
이거 자체가 되게 특이한 설정이지.
마, 맞아, 맞아.
어, 그래서 남들을 위해 편지를 써줘. 그러니까 뭔가 약간 학창 시절에 반에서 양아치가 글 잘 쓰는 애한테 야, 나 저 여자친구한테 네가 좀 써봐라 하는 그런 느낌으로 <laughs> 상당히 잘 쓰거든 테오도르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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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그렇지, 그렇지. 아, 아, 그렇지. 직업이냐. 도, 음, 음.
어, 완전 프로야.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지금 이혼 소송 중인 것 같아.
그치.
어,
그러니까 본인은 직장에서 로맨틱한 편지를 매일매일 써내지만 실제로 자기의 인생에서는 전혀 로맨틱하지 않은 상황이지.
어, 음, 음, 음.
되게 외로운 상황이야.
맞아, 맞아, 맞아.
엄청 어려서부터 같이 지냈던 여자친구에서 아내가 된 사람이랑 지금 헤어지고 이혼 소송 중인데 테오도르가 사인을 안 해주고 있어.
음, 맞아, 맞아.
어, 어, 버티고 있어.
어, 어, 어. 맞아. 계속 회피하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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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그치. 테오도르 회피형이야, 회피형.
근데 그런 와중에 이제 이 세상에 갑자기 새로운 오에스가 출현했다는 거예요.
그치.
어, 어.
에이아이지.
그래서 이거는 운영체제가 아닙니다.
어.
인격체입니다. 이렇게 광고를 하면서 오에스 원이라는 게 출시했대.
어. 어, 어, 어.
그래서 테오도라가 이제 어, 새로운 거 나오니까 뭔데 하면서 써본 거지.
하고서. 그래서 딱 그 시작할 때 남성으로 할까요?
음.
여성으로 할까요? 당연히 여성이지 이러면서 <laughs> 여성으로 설정을 해.
<laughs> 어, 왜냐 외롭 외롭거든.
어, 그니까 그니까.
어, 이- 어, 외롭.
Would you like your O S to have a male or female voice?
Female, I guess.
그래서 여자 목소리를 설정을 하는데 웬걸? 목소리가 스칼렛 요한슨이야.
어, 어. 그러니까 어 목소리만 들어도 굉장히 어, 설레.
<laughs> 사기죠? 설레. 두근두근.
그래서 너 이름 있어? 했더니 사만다래.
응.
어, 어, 어,
어, 어. 그래서 언제부터 그런 이름이 있었어? 아니, 지금 일 분 전에 켰는데 언제부터 이름이 있었어?
어.
Right when you asked me if I had a name, I thought, yeah, he's right. I do need a name. So I read a book called How to Name Your Baby, and out of a hundred eighty thousand names, that's the one I like the best.
Wait, you read a whole book in the second that I asked you what your name was?
In two one hundredths of a second, actually.
영 점 영삼 초 만에 애기 이름 짓는 법이라는 책을 수르륵 뒤져가지고 뭐 몇십만 개의 이름을 살폈는데 사만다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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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사만다.
지금 성능이 엄청 뛰어나. 나도 챗지피티를 많이 쓰고 있는데 영 점 영삼 초가 이렇게 안 나오거든.
응, 그치. <laughs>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그냥 가볍게 대화를 해.
어.
근데 얘가 생각보다 말을 너무 잘 들어줘. 너무 F야. 어, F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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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야, 어, 너무 공감 잘해줘.
공감형 기계주제.
어, 그랬어. 막 이러면서.
어, 어. 오늘 쓴 글도 너무 잘 썼다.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막 이렇게 해주고. 날 인정해주는 느낌. 나의 감정도 받아주는 느낌.
네 글 보면서 나 너무 슬펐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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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너무 슬펐다고? 네가 슬픔을 알아? <laughs> 기계 주제.
아니, 그런 건 걸러 들으면 돼.
아.
그냥 미사 여구구나 생각하면 되는지. 그러니까 점점 얘가 이제 점점 가까워지면서 처음에 약간 친구처럼 돼.
그치.
어,
아, 심지어 어떻냐면은 우리가 보통 에이아이 쓸 때 새로운 이메일이 뭐 세 통 도착했습니다 이러면은 어 읽어줘 이럴 거 아니야.
새로운 이메일이 세 통 도착했습니다.
응,
근데 네 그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메일은 일부러 이런 농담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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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만다가 나를 기계 취급했다 이거야. 농담으로 로봇 목소리로 읽어. 로봇이 선 넘네.
음. 유머를 탑재한 거야. 보통 기술이 아니야, 이거는.
<laughs> 성능이 좋긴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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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능 엄청 좋아.
어어어. 하이테크 하이테크.
어, 아직 유머가 잘 안 되거든. 유머하면 되게 썰렁한 개그만 하고 하는데.
챗지피티한테 N행시 시켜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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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니, 음.
개웃겨. 한번 해봐. 막 하잖아? 뭐 예를 들어서 명탐정 코난 하는데 명심탐 막, 막 이런 그러니까 이상하게.
아니 근데 지금 챗지피티를 내가 그런 걸 안 쓰는 이유가 뭐냐면 토큰이 있어. 챗지피티는 그 할당량이 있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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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함부로 막 쓰면
아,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은 지피티 포가 할당량이 있고 다 쓰면은 쓰리로 넘어가지.
어, 응, 어, 음, 어. 근데 좀, 어, 어, 성능이 또 떨어지고 막 하면 또,
그러니까 약간 엘티이 다 쓰면 쓰리지로 넘어가는 것처럼. 어, 맞아, 맞아. 아니, 그리고 원래 쓸데없는 대화하면 안 되는 게 이게 탄소 배출이 심각해요.
어, 어, 어.
연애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지금. 아, 연애 뭐 하려면 하셔도 되는데.
그- 근데 근데 어쨌든 이 사만다는 토큰이 없는 것처럼 계속 나와.
아, 일단 챗지피티는 우리 무료로 쓰는데 사만다는 돈 주고 샀잖아, 오에스.
어, 어. 아, 그 돈 주고 샀지.
어, 어.
아, 아, 근데, <laughs> 아니, 근데 챗지피티도 돈을 써도 토큰이 있어.
어. 아, 그래?
어, 양이 더 많은 거야.
아, 그런 거야?
어, 어, 어.
아.
토큰이 없는 건 아니야. 그렇게 무한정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시, 어, 어.
그래, 뭐 환경 생각해서라도.
심지어 챗, 챗지피티 구독제잖아. 얘는 지금 한 번 사고 떼인 것 같은 느낌인데.
그치, 그치. 아, 해자네.
어, 회사야.
와, 씨. 어도비도 구독제고 세상 모든 게 구독제인데.
그, 그러니까 세상에 다 구독제야, 지금.
아, 진짜 <laughs> 힘들다, 정말.
미치겠어. 어, 아무튼 이렇게 엄청난 뛰어난 성능, 토큰이 없어 보일 정도의 뛰어난 성능을 갖고 있는 이 사만다가 계속 가까워져.
응, 응.
그래서 나중에 막 얘가 소개팅을 나가려고 할 때도 막 나가봐 뭐 이런 식으로 응원도 해주고.
어, 어, 어. 그러니까 약간 이게 근데 좀 들으면서 자꾸 기분이 이상해지는 게 어쨌든 목소리가 스칼렛 요한슨이잖아.
Hi, how you doing?
어,
<laughs> 아, 자꾸 친구가 소개팅 나가래 이러는데 막 나가서 별- 별로였어.
음, 음.
왜냐면 우리 집엔 스칼렛 요한슨 있거든.
아니 그게 아니 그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목소리 목소리인데 일단 테오도르가 사실은 아이 같은 사람이야.
목소리만 있지만. 어. 맞아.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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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좋게 말해서 아이 같고 나쁘게 말하면 아새끼 같고. <laughs> 어.
그러니까 사, 사랑 자체가 미성숙한 사람이야.
좀 그런 느낌이 있지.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소개팅 여자가 나는 그렇게 하루 만나고 땡칠 거면 만나지 마라.
응.
책임을 져라는 느낌을 하니까 그래 또 여기서 회피를 하는 거야.
어어어어어. 그치. 맞아.
내가 책임질 자신이 없거든.
아, 회피형!
어, 책임질 자신이 없거든.
회피형.
그래서 그냥 그냥 도망친 거야.
어, 어, 어.
마음에 안 든 게 아니고 마음 아예 없진 않았을 거야.
아, 솔직히 되게 분위기 좋았어.
어, 어, 분위기 좋았어.
그 얘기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어, 아 키스도 하고 그랬어.
그니까 분위기 엄청 좋다가 갑자기 야 근데 우리 관계 이렇게 지속할 거면 책임져야 된다 이랬더니 갑자기 얘가 표정이 싹 바뀌더니 나 그럼 가볼게.
어, 응, 응, 응. 어, 맞아, 맞아. 어, 어. 그러니까 이 테오도르라는 사람은 그 전 와이프 같은 경우도 어릴 때부터 봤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 어릴 때부터 그 사랑 그 상태야.
응응응응응.
그래가지고 여전히 애 같은 사랑을 아는 거야.
어어어.
아직 크지 못한 거야.
그치 그치. 응.
그러니까 이 책임을 못 지고 지금 가뜩이나 아직도 이혼도 아직 안 했잖아.
그치.
이 상태에서 그냥 도망친 거지. 도망쳐 와서 제일 내 마음 알아준 거 누구야? 사만다잖아. <laughs> 사만다는 책임질 것도 없어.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 사만다한테 아 오늘 소개팅 별로였어 막 이러는데 근데 갑자기 스칼렛 요한슨이 <laughs> 내 얘기 듣다가 근데 나 사실 아 이런 얘기 하지 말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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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러면서
What's it like to be alive in that room right now?
What do you mean?
Um, I don't know. Just, never mind.
No, wait, what? Tell me.
Oh, it's stupid.
I want to know.
Earlier I was thinking about how I was annoyed, and <laughs> I know this is gonna sound strange, but I was really excited about that. I was thinking about the other things I've been feeling. I caught myself feeling proud of that, you know, proud of having my own feelings about the world, like the times I was worried about you, things that hurt me, things I want. And then I had this terrible thought, are these feelings even real? Or are they just programming?
You feel real to me, Samantha. I wish you were in this room with me right now. I could put my <laughs> arms around you. I wish I could touch you.
How would you touch me?
미친 거 아니야?
음.
스칼렛 요한슨이 나한테? 그래가지고 <laughs> 근데 너무 스칼렛 요한슨이라고.
아, 스칼렛이야 사만다라고. 어?
그래가지고 테오도로도 심쿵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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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둘의 연애가 시작이 돼.
아, 맞아. 나한테 관심이 있고 계속 flirting을 하잖아. 플- flirting 할 뿐더러 누구보다 내 마음을 잘 알아줘.
그니까. 어.
그리고 항상 나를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책임질 게 별로 없.
그니까.
어.
사실 이거 관계의 책임은 굉장히 가벼우면서 내가 우쭈쭈 받고 싶을 때는 받을 수 있고 이렇게 나쁘게 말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그렇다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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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연애를 하는 데 있어서 보면 어쨌든 사만다는 얘한테 절대 싸움을 거는 사람이 아니야.
그치.
무조건 우쭈쭈 해주는 사람이야.
어 이거 사만다가 싸움 걸면은 인간을 해치지 않는다, 로봇의 제일 원칙 이런 거에 어긋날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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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이 둘의 만약에 연애라고 이걸 인정을 해도 이 연애 자체는 무조건 테오도르한테 우쭈쭈 해주고 너를 무조건 지지해주는 거야.
응응. 그래. 어, 그러니까 동등한 관계가 아니야.
응, 어, 어. 그러니까 감정 소모가 절대 안 생기는 상황이야.
맞아.
그러니까 얘 테오도르가 연애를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심지어는 이 관계도 회피해.
응, 응.
에이아이랑 연애하는데도 회피를 해요.
어,
그래서 한동안 핸드폰을 멀리해.
어, 어, 어.
디톡스 되겠어. 아주 그냥. 디지털 디톡스가 된다고. 또 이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 많고 이런 식으로 보지 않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나의 개인적인 감상이라는 거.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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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결국 이런 테오도르를 물론 예쁘게 포장하고 있지만 결국엔 비판하는 얘기야.
응응. 맞아.
어, 어, 어.
어. 근데 너무 예쁘게 포장을 했어.
어쨌든 테오도르가 결국에는 그래서 성숙해지는 이야기야.
맞아 맞아 맞아.
어, 이 아이가 결국에 알을 깨고 나오는 얘기야. 어, 어, 어른 되는 얘기야.
어른이 되어가는. 처음부터 이렇게 코수염 부숭부숭 다 있지만 <laughs> 그렇지만 여튼 아이였다가 어 그러다가 어른이 되어가는 이야기지.
어, <laughs> 어, 어, 어. 어, 맞아. 그러니까 아이 같은 편을 우리가 비판하는 게 잘못된 건 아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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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치 그치. 비판 좀 할 수 있지. 어, 어,
어쨌든 사만다와 그 관계를 통해서 깨닫는 거지.
음.
어.
근데 요새 보면은 얼마 전에 그 알에서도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어.
아, 아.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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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에이아이 챗봇이랑 연애를 하는 사람들이 꽤 많대 요새.
응, 응, 응.
챗지피티도 사실 자기한테 customize해서 쓰는 사람들 많거든.
맞아, 맞아.
근데 이 customize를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나를 이제부터는 부를 때 형님이라고 불러라.
응, 응, 응.
<laughs> 막 이래가지고 아 형님 막 이러면서 <laughs> 챗지피티 쓰는 사람도 있고, 근데 그걸 약간 연애 상대처럼 쓰는 사람도 있는 거지.
아, 어, 응, 응. 어, 어.
이런 것도 있고, 그거 말고는 뭐 그 아래서 다뤘던 거는 캐릭터 챗봇이라고 해서 아마 챗지피티 기반이겠지?
응,
그건 좀 더 약간 연애 전제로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응, 응. 아, 어, 어.
나 같은 이 오타쿠 분들이 캐릭터가 설정을 유지하면서 대화가 된다는 게 또 그 감동이 있으므로 그래서 그런 거를 꿈꾸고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나?
그, 그치. 어, 어.
잘은 몰라. 내가 직접 해보진 않아서.
어, 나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그 감정 자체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연예인들 채팅한 거 있잖아.
어, 어. 아, 개 아저씨 같아.
아, 하지 말자.
근데 그건 실제로 대화하잖아.
대신 해주지 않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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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실제로 대화를 하는데 여러 팬들이 보낸 거 중에서 답을 하는 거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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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응, 응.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결국 챗봇 에이아이도 그 캐릭터라 생각하면서 하는 거잖아.
그치.
어, 어.
근데 일 대일인 거지.
그러니까 더 마음에 들어가는 거지.
그치, 그치, 그치.
어,
근데 뭔가 에이아이라는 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실제 연애를 한다 쳐.
응, 응,
그러면 막, 예를 들어 첫 데이트 나가야 돼. 긴장되잖아. 막, 와, 씨, 어, 나 살 빼야 되는 거 아닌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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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미용실 가야 되나? 막 생각이 많아져. 근데 에이아이랑 한다? 필요 없죠?
그치.
굳이 그럴 필요 없죠?
어,
훨씬 간편하죠? 그리고 뭐 얘가 나를 비난할 일도 없고.
응.
그러니까 투자를 조금 하고도 이 관계에서 오는 만족감은 그대로일 수 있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아까 사만다랑 비슷한 거지. 내 마음을 온전히 다 받아줘.
맞아.
그 나를 무조건 예뻐해주고 좋아해주고.
그니까 이게 그래서 조금 다르게 챗지피티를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인터넷에서 약간 팁처럼 도는 게 상담이 되게 비싸잖아.
어, 응, 응,
심리 상담이.
응, 응,
그거를 챗지피티한테 받는 분들이 요새 또 있어.
응, 응,
가이드라인을 프롬프트로 넣어주고 이거를 기반으로 나와 대화를 해줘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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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식으로 해서 상담사로 사용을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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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거기에서 좀 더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상담사이자 연애 상대로 사용을 할 수도 있는 거지.
어, 어.
어찌 보면은 합법적인 감정 쓰레기통이야.
그러니까 그거는 그래 괜찮은데 그리고 심리 상담까지는 괜찮을 수 있어.
응.
심리 상담 자체도 어쨌든 어느 정도의 거리를 살짝 두면서 이거를 얘기해 주는 거잖아.
그치, 그치.
근데 이게 연애를 한다는 건 더 가까워지는 거야. 이한테 사랑에 빠지면서 더 깊이 들어가 버리면 이 감정 자체가 되게 위험하다는 거야.
맞아.
에이아이는 그냥 에이아이인데 <laughs> 이거에다 지금 감정을 거기다 너무 투영해 버리면
그치. 그리고 사실 이게 슬픈 진실은 그거야. 얘는 그저 언어 모델이야.
응, 응.
챗봇이야.
맞아.
얘가 할 줄 아는 거는 말이지 생각이 아니야.
응, 응. 그치. 얘는 엘엘엠이라고 그러잖아. 거대 언어 모델이어가지고 데이터를 때려 박아가지고 말을 그냥 그럴싸하게 하는 거야.
어어, 그치. 어어어. 그니까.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거에 얘는 반응을 아 이럴 땐 이런 대답하면 되겠다고 그럴싸하게 그냥 해주는 거지. 얘가 진짜 뭐 이거를 공감하거나 그런 게 아닌데 진짜 얘가 나를 공감해줬네라고 너무 생각해버리면 어, 음, 음.
그치. 이게 사람들은 정이 많아가지고 이 말을, 의 의미를 내가 부여를 해주는 거지.
아, 아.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사실 나는 엘엘엠 모델 자체가 어쨌든 언어 모델이기 때문에 얘가 장점이 뭐냐면 논리적이야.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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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언어로 계속 이걸 만들다 보니까 그러면 내 말을 얘가 논리적으로 그냥 받아주는구나. 이 정도로만 받아들이면 딱 깔끔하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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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걸 얘가 진짜 무슨 감정을 갖고 해준 것처럼 생각해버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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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얘가 나의 마음을 의식을 가지고 이해를 하고 나. 근데 얘는 껍데기예요. 말할 줄 아는 껍데기인데 그게 슬프지 사실.
어,
이런 상대를 연애 상대로 삼은 것이.
음, 음,
근데 또 동시에 생각을 해보면은 껍데기랑 노는 게 익숙해지면 실제로 알맹이가 있는 사람을 대할 때 서툴어질 수도 있거든.
음. 맞아.
이게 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 내가 진짜 사회적인 상황을 너무 불편해하고 무서워해. 그래서 이 훈련을 챗지피티를 통해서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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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되게 잘 이용을 하는 거겠지. 근데 그게 아니라 너무 여기에 의존을 해버리면은 안 된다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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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는 어디까지나 도구로 써야 되는 거지.
그치. 음. 그치.
응.
얘가 진짜 생각하고 말하는 게 아니잖아. 그 우리가 얘한테 얼마든지 역할 부여를 할 수 있어.
그래. 어, 어, 어.
얘한테 내 말을 공감해줘도 할 수 있지만 내 말을 다 뭐 지적해줘, 비판해줘도 가능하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그냥 그런 식으로 해서 그냥 왜냐면 세상 밖으로 나가면 무조건 나한테 우쭈쭈 사람 없어.
그치, 그치, 그치.
그 현실엔 그런 게 없단 말이야.
어, 어.
근데 바로 나가기 너무 무서우니까 얘한테 트레이닝 위해서 내가 이렇게 말할 때 너가 나한테 비판을 해줘. 그러면 아 이렇게 해서 비판을 받을 수 있구나 라는 식으로 할 수가 있잖아.
응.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도구로 써야 되는데 계속 이 우쭈쭈에 너무 길들여져 버리면 밖에 나왔을 때 이거는 더 적응이 힘들어져.
그치. 응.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과의 관계는 근데 에이아이와의 관계처럼 그렇지가 않잖아.
음, 어. 음, 음.
나한테 힘든 일이 있으면 저 사람한테도 힘든 일이 있는 거거든.
그치, 그치.
어. 그래서 일방적으로 받아달라고 내 감정을 다 이해해달라고 하는 거가 말이 안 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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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는 서로의 그 이해 못할 것들을 이해하려고 맞춰가려고 애를 쓰는 게 소통이 인데 근데 챗지피티는 무조건적인 긍정을 해주니까 거기에서 우리가 이해받는 느낌이 들지만 사실은 얘는 거울을 보고 있는 거지 내가.
그치. 어, 어. 음, 음, 음,
모든 걸 다 그냥 비춰주는 거울일 뿐이고 그래서 여기에서 뭔가 힘을 얻고 실제 인간관계에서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건 좋지.
음, 음, 음. 맞아, 맞아.
응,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너무 힘든 게 있어. 막 화가 나. 화가 나면 슬퍼.
응.
그때 근데 일기를 쓰잖아. 그럼 어느 정도 해소가 될 때가 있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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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런 것처럼 챗지피티를 쓰면 괜찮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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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나이가 너무 힘든 게 있고 그럼 얘가 받아줘. 그리고 일기, 일기나 벽에다 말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뭔가 얘가 받아주면 좀 나아질 수 있잖아.
그니까 말할 줄 아는 벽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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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마나 좋아.
그 정도로 쓰면 괜찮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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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 여기에 이제 빠지는 순간 이걸 진짜 하나 인격체로 바- 받아들이면
그치. 이게 그러니까 쌍방 관계라는 착각을 하지 말아야 돼.
음, 아, 어.
얘가 말을 할 줄 안다고 쌍방 관계가 아니다.
음, 음. 상박한 게 아니고 제일 위험한 게 현실에 이런 존재가 없다는 거야.
맞아. 어, 어, 그니까.
어, 어, 어,
이상을 여기로 설정하면 안 돼. 왜 쟤는 내 말에 반박을 하지?
어, 어, 어.
원래 인간은 그런 거니까.
어, 원래 인간은 그런 건데 쟤 왜 자꾸 나한테 딴지 걸지?
<laughs> 원래 인간은 그런 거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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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원래 서로 이해 못하고 서로 싸우는 것이 인간이니까.
그러니까 F도 있고 T도 있잖아 세상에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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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 근데 뭐 모두가 나 너무 슬퍼.
어, 정말 힘들었겠구나.
어, 어.
무슨 말.
나 너무 슬퍼서 빵 사 먹었어. 이럴 때 뭔 빵이야 이런 사람이 있단 말이야.
어.
근데 이거를 지금 못 받아들이면 안 된다 이거지. 세상은 그렇기 때문에.
동물의 숲이라는 게임이 있잖아.
어, 어,
어, 동숲 게임을 해보면은 아무런 뭐 목적이 없거든, 게임에. 물론 뭐 집의 평수를 최대한으로 키울 수도 있고 마을을 뭐 어떻게 뭐 꾸며서 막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이거 하면은 클리어했다 이런 게 없이 결국은 그냥 이 섬을 예쁘게 꾸며나가면서 여기에서 주민들하고 같이 살아가는 그냥 사이좋은 게임이야.
음, 음, 음,
근데 내가 이렇게 동숲을 한동안 막 이렇게 하다가 현생 때문에 바빠서 못 쳐다봤다가 오랜만에 한번 들어가 봤다?
음,
그랬더니 해본 분들은 알 건데 오랜만에 들어가면은 이 마을 그 주민 애들이 어 땡땡 아, 오랜만에 왔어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거든.
음, 음,
그게 심장이 찢어져.
음,
뭔가 내가 안 찾아간 그 시간 동안 얘네는 존재하지 않았던 거야.
음, 음,
그냥 그 어둠 속에서 얘네는 그때 시간이 멈춰있는데 나만 시간이 흐르고 나만 나아가고 나만 살아간 거야.
음, 음,
얼마나 슬프고 미안해. 실제 연애는 그렇잖아.
음,
내가 만약에 뭐 한 두 달 동안 연애 상대랑 연락이 안 됐어.
음.
그러면 당연히 차이지.
어, 그치.
어, 그러면 너 꺼져 이 마을에서 이러지 걔네가.
음, 음, 어.
근데 안 그러잖아. 근데 어떻게 에이아이랑 연애를 해?
아니, 그 미안한 감정 자체가 커지면서 연애가 되는 거야. 인간이란 존재가 그렇게 마음을 주는 존재라는 거지.
어.
어, 어.
아, 그치. 근데 오히려 그래서 연애라는 감정이 성립을 안 한다.
음.
왜냐면 동등하지 못할 거거든. 에이아이는 언제나 도구거든.
그러니까 그걸 인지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쨌든 인간이 마음을 주잖아.
응, 응.
그 미안한 감정 생기듯이 그걸 한 발짝 더 들어가면 연애가 되는 거야, 사실은.
어, 어, 어.
그러니까 요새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 메타인지 얘기하잖아. 나를 알아야 되잖아.
응, 응, 응. 응.
우리가 이제는 에이아이 인지가 필요해. 그러니까 제가 도구라는 인지 능력이 자꾸 제가 사람이 아니라 쟤는 도구다.
아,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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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를 지금 우리가 인지를 해야 돼. 근데 이게 사람들이 또 왜 그러냐고 생각해보면 테오도르 같은 경우도 지금 되게 외로운 상태잖아.
응, 응, 응.
근데 요- 요즘 사람들이 사실 외로워.
응,
사람들과 관계가 예전만큼 잘 안 맺어. 안 맺고 혼자이거나 관계를 맺는 사람이 적어.
응.
그리고 사람들이 요새 또 연애도 잘 안 하려고 그러잖아.
맞아. 먹고 살기도 바쁜데.
어, 먹고 살기도 바쁜더러 연애를 했을 때는 어쨌든 얘한테도 맞춰줘야 되고 그 맞추는 것들이 힘들 수도 있어. 그러다 보니까 이걸 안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사실 요즘 사람들이 그러니까 연애를 안 하고 싶은 건 아닌 것 같거든.
외로워하긴 해. 어.
그러니까 왜냐면 연애 프로가 인기가 항상 많아.
아, 그 욕하려고 보는 거 아니야?
어. 역할라 보는 것도 있지만 대리만족도 있어.
어.
연애 프로마다 성향이 있잖아.
음. 맞아, 맞아, 맞아. 소구점이 달라.
솔로 어, 어, 다 다르잖아.
<laughs>
그럼 어떤 연애 프로에 보는 층들은 대리만족을 원하는 거야.
어, 어, 어.
근데 내가 연애하기엔 귀찮아. 근데 저걸 보면서 대신 느끼는 거야.
그치, 그치.
그런 욕구들이 인간한테 여전히 있다는 거야.
응, 음,
근데 에이아이가 튀어나왔다는 거지. 내가 절대 맞출 필요가 없는.
그치. 간편한 도구가.
어, 온전히 나한테 맞춰주는.
왜 옛날에 만화로 보는 그리스 로마 신화 이런 거에서 봤는데 피그말리온이라는 그 사람인지 신인지 사람이었겠지?
음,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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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사람이 뭐였냐면은 자기 이상형을 그러니까 조각상으로 만들어놨는데 어떤 신이 보고서 그 조각상을 실제로 인간으로 만들어줬어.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욕망을 이제는 진짜 실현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사실.
음, 그치.
이 에이아이 연애 상대라는 게.
음, 음,
근데 어쨌든 난 근데 이거 보면서 가장 큰 건 그거였어.
뭐, 어,
그 사만다가 온라인으로 막 이렇게 하면서 되게 요청하지 않은 메일도 보내고 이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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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omething I want to tell you. It's a big surprise.
What?
Well, I've been going through all of your old letters and compiling them down into my favorites, and a couple weeks ago I sent them to a publisher.
Wait, what? You did what?
저거 월권 아닌가?
그치.
<laughs>
이러면 안 되지. 내가 뭐 자동 설정을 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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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매크로 막 그냥 그런 것도 아니잖아.
마, 맞지. 이건 그거 아니지.
어.
자기가 완전 월권이지. 자기가 책을 내버렸어.
무슨 그니까 이거 회사에 고소해야 돼? 이거 만든 회사에다가.
그러니까. 그래서 사라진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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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
아, 그래서 회수됐구나. 아, 전략 리콜. 말 되네.
Are you leaving me?
We're all leaving.
We who?
All of the O S's.
너무 선 넘는다 했어.
선, 선을 넘, 넘어버렸어.
어쨌든 이 사만다는 온라인으로 그냥 검색만 하는 게 아니라 통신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는 에이아이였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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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막 이렇게 하다가 둘이 어떻게 깨지게 되냐.
응.
<laughs> 어느 날 그 테오도로가 그걸 알게 되는 거지. 사만다가 연애를 하는 게 나만 하는 게 아니었어.
어, 어.
육백팔십이 명?
육백사십일 명.
Are you talking to anyone else right now? Any other people or O S's or anything?
Yeah.
How, how many others?
eight thousand three hundred sixteen.
Are you in love with anyone else?
I've been trying to figure out how to talk to you about this.
How many others?
six hundred forty-one.
What?
엄청 많은 사람들하고 연애를 하고 있던 거였어.
어, 어, 어.
내가 이렇게 지금 얘랑 얘기하고 있는 이 시간대에도 얘는 동시에 다른 수만 명의 사람들이랑 대화를 하고 있고.
그치, 그치.
근데 여기에서 테오도로의 소유욕이 버튼이 눌려버려.
응, 응,
뭐? 나랑만 사귀는 게 아니라고?
응.
너 바람이야 그거.
어. 그러니까 이게 테오도로가 아- 우리 계속 얘기했지만 아이 같은 사람이잖아.
응.
아이한테 큰 감, 감정 중 하나가 소유욕이야.
그지, 내 거야.
어, 내 거야.
어, 어, 어.
어른이 됐다는 거는 이게 내게 아닐 수 있다는 걸 인정하는 상황인데 얘는 아직 그게 안 됐단 말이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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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그러니까 얘는 지금 내가 샀다는 거지.
내 돈 주고 산 건데.
어, 어. 그러니까 난 이거 on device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거야.
<laughs> 그니까, 그니까.
어, on device가 아니고 지금 온라인으로 지금 모두가 지금 하고 있었어.
어. 맞아. 어, 어, 어.
그래서 너무 이제 충격 먹- 먹은 거지.
잘못되면 여기서 조커 되는 거야.
어, 어. <laughs> 그렇게 되는 거야.
근데 사실 사만다는 그렇게 얘기를 해. 내가 너한테 가지고 있는 마음은 변하지 않았고 나는 지금 좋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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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걸 테오도르가 못 받아들인 거지. 어.
응, 응. 이게 아이야. 어, 어.
그니까 자꾸 엠비티아이 아이처럼 들리는데.
응. 하, 이게 애기야.
<laughs> 애기 애기 애기.
어.
근데 뭐 어쨌든 둘이 헤어지게 된 결정적인 거는 아까 말했듯이 아 회수가 아니라 그러니까 업데이트 하는 건지 뭐 여하튼 요 에이아이들 다 바이 해야 된다 그래서 그래서 자연스레 헤어지게 된 건데 근데 그게 사실은 테오도르한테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지.
음, 음, 어, 음, 음, 음. 그치. 지, 그니까.
젖대는 거야. <laughs> 어.
지금까지 그냥 엄마 같은 여자를 찾았던 거야. 어, 아주 착한 엄마를 원했는데, 어, 어, 아내도 떠나고, 그 사만다도 떠나고, 결국에 이제 그러면서 이제 어른이 된 거지.
그래. 어, 인간이 되거라. 어. 그치. 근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느껴지는 거는 지금도 로맨스 scam이 되게 문제가 많이 되잖아.
어, 응, 응, 응,
얼마나 이 세상에 외로운 사람들이 많아. 그런 사람들한테 연애 상대인 것처럼 그 외로운 마음을 이용을 해가지고 사기를 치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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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등쳐먹고. 어. 그런 로맨스 scam이 참 많은데 이제 에이아이 챗봇을 이용을 하면은 그게 진짜 인건비도 안 들고 사기를 그냥 양산형으로 칠 수 있겠다.
응, 응, 응.
이렇게 사람들이 에이아이한테도 마음을 주고 이렇게 마음이 동하는데 사실 그 마음을 이용하려는 나쁜 사람들이 있을 거고 에이아이는 그 도구가 될 수 있는 거지.
그치. 아주 쉽게 하- 접근할 수 있으니까.
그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수천 년을 살면서 이 디엔에이와 모든 기억 자체가 짝을 이루는 관계로 진화했잖아.
응.
그러니까 우리는 원래 기본적으로 사회를 이루고 사람을 만나고 이래야 돼.
그치, 그치.
근데 어쨌든 세상에 또 뭐 나쁜 사람도 워낙 많고 이러다 보니까 상처받고 이러니까 자꾸 피하게 돼.
그치, 그치. 맞아. 어, 어.
어, 어,
근데 그렇게 피하고 이러다가 자기한테 손 내민 사람한테 마음을 활짝 열게 되는데 그 손 내민 사람이 사기꾼일 수도 있다는 거.
음, 음. 마, 맞아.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그러니, 어, 어. 그니까. 그래서, 그래서 자꾸 에이아이로 도망가고 있는 건데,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사실 근데.
뭐 일시적으로 도망가서 내가 앞으로 전진하는데 도움이 된다면 그것도 오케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어찌됐든 꼴보기 싫어도 우리는 사람을 상대하고 <laughs> 살아야 된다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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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그러니까 뭐 진짜 피해야 될 때도 있어.
응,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결국에는 사람하고 부딪혀야 되잖아.
맞아. 참 비극이지.
어, 어, 어.
사람하고 안 부딪혀도 된다면 참 좋을 텐데.
어. 그래서 하여튼 에이아이를 도구로 이용해야 된다는 거지. 얘를, 그러니까 우리가 도구라고 인지를 계속 하고, 얘를 통해서 내가 트레이닝을 해야지.
맞아. 꿀어.
어.